깻잎 논쟁이요? 깻잎 논쟁. 근데 사실 저도 다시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떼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희가 밥을 먹는데 파스타를 먹고 있었어.
음,
근데 파스타가 엉켜서
음,
이렇게 올렸는데 너무 길게까지 내려오는 거야.
음,
그래서 그거를 그냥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젓갈이 가서 이렇게 떼준 거야.
음.
그게 깻잎이랑 똑같잖아. 어떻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든 거지.
난 무조건 떼주지.
떼준다고?
난 떼줘. 김치도 잡아.
그럼 여자친구가 화나. 네 연인이 화나. 어떡할 거야? 제롬아, 아까 너 밥 먹을 때 왜 떼줬어, 깻잎?
아, 지금 상황극이야?
어. 진짜.
아, 떼줄 수도 있지.
아니, 혼자 떼먹으면 되잖아. 그걸 꼭 떼줬어야 돼?
내가 너 것도 떼줄게. 아,
나는 잘 떼먹어. 미안한데. 나는 내가 혼자 잘한다고.
야,
너 베개 싸움 하고 싶어?
알았어. <laughs>
<laughs> 그냥 이렇게 애교로 무마한다? 오케이. 좋아. <laughs> 롬받네. 나는 근데 왜 이럴까? 나는 진짜 성격이 이상한 걸까?
왜?
이렇게 투게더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제로미는 떼주지마 떼주지마 하면 투게더 놀리고 싶어. 그래서 이런 말을 하고 싶었어. 제로미한테 깻잎 맨날 떼달라고 해야겠다. <laughs>
아, 질투?
나는 왜 그런 게 하고 싶을까? 나 이상한 것 같다 좀.
그거라서 그래. 그 박스라서 그래.
<laughs> 아니 자꾸 여기서 이렇게 하면 자꾸 장난치고 싶어. 아, 안 되겠다. 난 제로미한테 맨날 깻잎 떼달라고 해야지. 너희는 못 앉지? 난 안을 수 있다. 약간 이런 거. 뭔지 알지?
아, 투게더도 안을 수 있어.
그렇긴 해.
응.
근데 때리는 거 못할 거 아니야.
아, 투게더도 다른 아이돌 깻잎을 떼주겠다고요?
<laughs>
무슨 말이죠, 그게?
네? <laughs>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네? 안 되죠.
안 됩니다. 전 깻잎 누가 떼줘요? 떼줄 수도 있을 것 같아. 난 이해가 안 되더라. 깻잎 떼준다는 게 이해가 안 되더라, 진짜.
저도 이해 안 돼요.
아, 나 진짜 모르겠어.
새우도 까줄 거니에요. 어! 저 근데 그 이제 뭐 된장국이나 이런데 새우 들어있잖아요. 그럼 저 까서 옆 사람 줘요, 항상.
근데 제로미는 자주 그래요.
곤란하다고요? 아니, 그냥 멤버들이고 친구들이니까 해줘요.
앞으로 하지 마. 투게더한테만 해. 투게더한테만 새우 가지고.
알았어.
대신 근데 투게더도 저랑 약속해요.
약속!
응. 투게더 다른 아이돌분들한테 깻잎 떼주지 않기로.
<laughs>